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의 한 화가의 그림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카와나베 쿄우사이라고 에도막부 시대에서 메이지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살았던 인물인데, 그의 작품들을 보면 일본이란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그 문화적 특징들이 잘 드러나 있어 이에 소개하고자 합니다. 소개에 앞서 신숙주가 죽기 전 성종에게 유언으로 남기고 간 말이 생각났는데, 일본과의 화친을 잃지 마소서라는 말을 남기고 떠납니다. 일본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말라는 말로 그가 죽은 지 120년 뒤에 그의 유언이 잊혀짐 속에 이 땅에 임진왜란이 터집니다. 그리고 그의 유언은 지금도 유효하다고 봅니다. 그럼 지피지기를 목적으로 쿄우사이를 통한 일본의 문화적 특징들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쿄우사이는 1831년 출생으로 3살 때 개구리를 잡아와 묘사에 그렸을 정도로 그림에 대한 재능이 일찍 드러납니다. 그의 아버지는 이런 재능을 놓치지 않고 그가 7살 때 흔히 우키요에라 불리는 일본 풍속화의 당대 최고의 대가 우타카와 쿠니요시에게 입문시킵니다. 그러나 그의 자유분방함이 애한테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하여 쿄우사이는 10살 때 또 다른 미술의 대가인 카노파에게 입문시킵니다. 카노파는 에도막부에 종사했던 어용화가 집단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에도막부는 조선처럼 주자학 성리학을 따르던 조직으로 그들의 어용화가인 카노파 역시 유교 이념을 그림과 결부시켰기 때문에 이쪽은 조선의 미술과 비슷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즉 쿄우사이는 두 부류의 상반되는 스승들을 통해 그림을 배워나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자가 동적인 것, 자유분방함, 파격적인 것, 개방성의 대가라면 후자는 정적인 것, 질서 정연, 엄숙함, 보수성의 대가입니다. 그렇게 화가의 길을 가던 중 28살 때 화가명을 쿄우사이라고 바꿉니다. 여기서 미칠 광자가 쓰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미친놈이라는 표현은 역설적으로 엄청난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남들과는 차별적이고 독창적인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겠다는 자기 과시의 표현 방식입니다. 마치 미쳤다라는 말이 정상이 아니란 뜻도 있지만 그것이 어느 수준 이상이면 경외감이 표현이 되는 것처럼 신의 경지까지 오르고 싶은 외골인생 장인정신이 이 광이라는 글자에 녹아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그는 귀신처럼이라는 의미의 역이라는 도장도 쓰고 다녔는데 광을 지향한 것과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본의 전설적인 대표화가 호쿠사이의 화가명이 화광인이었다는 것도 고려하면 호쿠사이를 뛰어넘고 싶은 코우사이의 야망도 엿볼 수 있습니다. 쿄우사이의 작품들은 대개 희화들이 많습니다. 희화는 광화라고도 불리는데 바로 만화의 원류입니다. 만화라는 말 자체는 1798년 일본에서 만든 한자어인데 마음이 닿는 대로 만연히 그린 그림이란 뜻입니다. 쿄우사이는 이 시기 이 만화들의 선두에 있던 사람이었다고 봅니다. 이 그림들을 보면 확실히 일본과 조선의 차이가 드러납니다. 만화적인 요소들이 다분한 민화나 풍속화를 비교해보면 조선과 일본의 표현 수위에 있어 강약의 차이가 느껴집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양국의 차이는 윤리의 사회적 비중이 어떻게 발달해왔는지 그 역사의 결과물이라고 봅니다. 조선의 경우는 사회적 국가적 차원에서 대중들에게 유교윤리가 강력하게 적용되어 왔습니다. 건국 초부터 욕망의 통제 장치인 윤리를 법제화시키는 작업을 전격적으로 진행해왔고 성종 때 경국대전이 완성됩니다. 성욕, 물욕, 야욕 등 인간의 욕망이 철저히 통제되고 그것을 거부할 시에는 그에 따른 형벌이 무겁게 가해지는 사회구조로 뒤바뀝니다.
반면에 일본의 경우는 에도막부 성립 시에 주자학이 수입되긴 하는데 어디까지나 정치술 측면이 주된 목적이었습니다. 조선처럼 유교 이념을 기준으로 삼아 국가가 앞장서서 사회 문화를 그리고 사람들의 사고방식까지 뜯어 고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차이는 회화 분야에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화가가 형식에 크게 얽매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그리는 것이 어느 정도 허용되는 풍속화 분야를 보면 이런 양국의 차이가 잘 드러납니다. 화가의 욕망을 마음대로 표현하는 것은 공통되지만 조선의 것은 점잖고 일본의 것은 원초적입니다. 앞에서 말한 역사 발전의 차이로 표현에 있어 일본은 제어장치가 없기 때문에 광적인 그림으로까지 나아가지만 조선의 경우는 어느 정도 선을 넘었다 싶으면 사회윤리가 더 이상 못 가게 잡아주기 때문에 표현의 한계가 보입니다. 그래서 쿄우사의 작품들은 이런 사회적 차이로 인해 우리 시각에서 특이한 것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 중에 몇 개만 봐보면 14살의 딸을 잃은 한 아버지를 위해 그린 작품인데 그 구상이 참 창의적입니다. 왼쪽에 커다란 원안에 사람의 얼굴이 보이는데 딸의 아빠를 표현한 겁니다. 즉 딸이 아빠를 망원경으로 보고 있는 시점으로 현재 그림을 보는 감상자 옆에 딸의 영혼이 곁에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또 다른 작품의 경우 개구리를 의인화해서 당시 내란에 빠졌던 일본의 정치 현실을 표현한 작품도 있습니다. 특히 동물들을 의인화한 작품들은 일본에서 그 연원이 헤이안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 일본 만화의 가장 오래된 형식을 계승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른 예로 쿄우사이는 유령 그림으로도 유명합니다. 어릴 때부터 길바닥에 굴러다니는 사람 머리를 주워다가 사생해보는 연습을 즐겼다고 합니다. 유령 그림 중에서도 이 작품이 압권인데 자신의 죽은 아내를 스케치했던 것을 모델 삼아 그린 겁니다. 이 외에도 미녀에게 등을 빌려주고 있는 염라대왕, 술 마시고 4시간 만에 완성시킨 대작들도 있습니다. 충격적인 작품들도 많은데 수위가 높아 차마 여기에는 못 올리겠습니다. 특히 쿄우사이의 작품들의 가장 큰 특징은 그가 살았던 과도기의 특징들이 잘 나타나 있다는 겁니다. 아까 앞에서 언급했던 죽은 딸의 명복을 비는 지옥 극락 여행이라는 화첩에 나와 있는 일부인데 그 전 시대에는 반야 용선을 타고 극락으로 갔던 것이 이제는 기차를 타고 극락 정토로 가는 것으로 바뀝니다. 최근에 개봉했던 카마쿠라 모노가타리라는 영화에서 이 그림을 재현한 장면이 나오기도 합니다. 다른 작품으로 일본 요괴들이 영어를 배우고 있는 작품도 있습니다. 일본 화온 양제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봅니다. 화온에서 화는 대화 곧 야마토를 의미하는 말로 일본 고유의 정신을 의미합니다. 양제는 서양의 재주 곧 서구의 근대 기술들을 의미합니다. 나중에는 화온과 양제가 일체화되어 서양의 사고방식까지 수입하지만 이 그림은 쿄우사이가 살았던 당시에 물밀듯이 들어오는 서구 문화의 범람을 잘 보여줍니다. 그렇지만 그림 속 요괴들이 보여주듯 일본 고유의 문화가 어디까지나 중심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칠판을 잘 보면 강을 나타내는 영어인 리버가 아닌 일본말인 카와가 쓰여 있는데 화온 양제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여러 신들을 한꺼번에 그린 이 작품에서도 일본 문화의 특징이 나타납니다. 일본 문화는 화온을 지킨다는 측면에서는 보수적이면서도 양제로 대표되는 외부의 선진 문화들 수용에 있어서는 개방적인 양면성을 보여주는데 이런 개방성과 보수성의 양극단의 만남은 일본이라는 공간에서 제3의 문화로 탄생해 버립니다. 그래서 이 그림처럼 다른 국가에서는 보기 드문 독특한 조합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쿄우사이 작품들을 보면 에도막부에서 메이지로 넘어가는 역동성을 회화 분야에서 이 사람만큼 제대로 표현한 사람은 드문 것 같습니다. 소위 서유럽의 충격이라 불리는 세계사의 대격변 속에서 일본의 개방성은 새로운 환경 변화에 재빠르게 적응하는 데 효과적이었고, 이것이 사회 역동성으로 이어지게 하고 역동성은 다시 기존 틀을 깨부수는 파격으로 이어집니다. 종국에는 제3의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창의력으로 귀결됩니다. 그러면서도 핵심 뼈대는 일본의 고유의 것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대로 유지하는 보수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회화 분야만 다루었지만 정치, 경제, 사회, 교육 타 분야에서도 쿄우사이가 보여준 화원 양제는 그대로 적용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일본 역사 전체를 놓고 보면 화원 양제의 모습은 섬나라여서 그런지 옛날부터 일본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초창기에는 한국 문명에 강한 영향을 받았으니 화원 한제였다가 이후 중국으로부터 문화 수입이 커져가며 화원 한제로 이어지고 16세기 이후 네덜란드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으니 화원 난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도래 문화의 영향이 커졌다 싶으면 거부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 거부 반응은 다시 말하면 수입 문화의 변질로 일본 고유의 독특한 제3의 문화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면 임란 이후 조선에서 넘어간 성리학 주자학도 결국에는 일본의 국학으로 흡수 통일되어 종국에는 일본의 유학자들은 만약 공자 맹자가 대군을 이끌고 일본을 침입해오면 우리는 즉시 공맹과 맞서 싸워 포로로 삼아야 한다. 그것이 공맹의 가르침이다 라는 말을 하는데 일본의 화원 유지에 대한 집착을 잘 보여줍니다. 하지만 국가 생존을 위한 화원에 대한 집착은 역설적으로 국가의 생존을 위협하는 양면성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러일전쟁 이후 유럽 제국과 대등한 일류국가 반열에 오르는 것에 성공한 일본은 유럽 중심의 만국 공법 체제를 대체할 만한 일본 중심의 팔갱이로 세계 문명을 만들기 위해 저돌적으로 팽창 정책을 펴다 패망한 일본 제국 역사가 보여주듯 일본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야누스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재밌게 보셨습니까? 다음에도 새로운 지식의 공유를 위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